자, 영호 결혼식 가는 중. 날씨 되게 좋네. 오, 영호 좋겠네. 날씨도 좋은데. 야, 너무 빨리 왔다. 무슨 가족이냐 내가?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아무도 없어. 어, 너무 빨리 왔어.
여러분들의 박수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준비가 덜 된 것 같습니다. 신랑 준비 됐습니까? 신랑 입장! 여러분 박수가 끊이지 않도록 우리 신랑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은데요. 네, 목소리가 크지 않다는 얘기죠. 그럼 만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세 삼창이 얼마나 씩씩하고 박력 있는지.
태환이가 제일 어우, 영호 결혼식에서는 고프로를 못 켰어. 사람이 너무 많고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자, 이제 코엑스에서 쉑쉑버거 가야지. 너무 복잡해졌어. 너무 오랜만이야. 쉑쉑이 여기 있구나. 영화관 옆에. 대리 것도 샀지. 대리한테 혼나니까. 쉑쉑버거 샀어요. 이제 가야 돼. 사서 호텔에서 먹어야 돼요. 왜? 오늘부터 바뀌었거든. 미접종자가 있으면 아무리 부부래도 같이 밥 못 먹는데 말이 돼? 그래서 혼자 밥 먹거나 호텔이나 집에서 먹어야 돼. 그래서 와이프랑 막 밖에서 놀다가 시간 되면 호텔 들어가서 밥 시켜 먹어야 돼. 안 그러면 먹을 방법이 없거든. 갑시다. 도착. 운동화 이거 당첨됐어요. 당첨돼서 신기해. 갖고 올라가야지. 햄버거 자기, 내가 자기를 위해 사왔어.
응. 고마워.
같이 못 먹으니까 이렇게라도 같이 먹어야지.
응.
누나 안 지켜, 안 지켜. 먹자. 배고프지? 갑자기 눈 이렇게 많이 와. 못 나가, 못 나가. 눈 오면 많이 나가면 안 돼. 그리고 여기 장난 아니다. 자기 차 여기 앞에 있잖아, 여기.
그래, 눈 오면, 눈 오면 차 막히고 춥고 길 미끄러워서 사고 날 확률도 많고.
어, 오늘은 여기 영화나 보자. 야, 너무 방에만 있어서 코엑스나 가려고요. 코엑스는 강아지 유모차 끌고 갈 수 있다 그래서 좀 걸어야 돼. 매장만 안 들어가고 거긴 그냥 가면 돼. 눈 오고 처음 나왔어. 눈 쌓였어.
자기 여기 나무에 눈 쌓였다.
우와, 눈 쌓인 거 봐. 어, 발에서 뽀드득 뽀드득 소리 나네. 야, 눈 얼마 만에 보냐. 어? 울산은 눈 안 오는데. 와, 겨울이다. 테리야, 눈 쌓였어.
어.
코엑스 도착. 테리, 여기가 쉑쉑이야. 내가 아까 여기서 샀잖아.
저녁에도 사람 되게 많네요.
어, 진짜네. 사람 되게 많네. 자기 여기 그럼 키즈너스 없어졌어?
퀴즈 넣었어. 어.
키즈너스가 없어졌나봐. 이게 생겼어. 원래 여기 있었잖아.
응.
호두과자 전문점이다? 아홉 시면 다 닫겠다. 나 한번 찍어 쳐볼게.
충전 중이래.
자, 자기도 쳐봐. 내가 살살 쳤잖아.
세게 쳐볼래.
<laughs>
안 돼?
어? 아, 뭐야.
헐, 엄청 세게 쳤는데? 다시, 다시. 안 돼.
어?
너무 아파.
됐어. 일. 내가 해볼까? 다시 해볼까?
우와.
<laughs>
자기 펀치 좋네요?
맞지? 어? 신정동 불주먹이야.
어? <laughs>
와, 이게 뭐야? 베리 오리. 오랜만에 커피빈 커피 하나 마셔야지. 그지 베리야? 여기가 우리 호텔인데 밥 먹어야 돼요. 원래 닭발 시켜 먹으려고 그랬는데 문을 닫았대. 그래서 여기 유정낙지, 여기 유명한 유정낙지 시켰지. 여기서 못 먹어요. 와이프가 미접종자라. 그래서 포장해서 호텔에서 먹어야 돼. 여기 너무 맛있어. 자기 내가 들게. 아이고, 유정낙지 시켜서 방에 와서 우리 식탁이야 자기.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 가위도 없어. 어떻게 입으로 뜯어 먹어?
음.
베리 눈! 베리 눈! 뽀드득 뽀드득 베리 눈.
베리 발 시려?
어, 베리 발자국.
발 안 시려?
아이고, 아이고.
발 시려? 안 할까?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엄마 안아줘! 일로! 엄마 안아줘. 발 시려서 안 되겠다.
아이고. 밤에 산책 한번 나왔어요. 편의점 가려고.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야겠네. 이제 내일 또 찍어야지.
자기 이쪽은 진짜 누가 발자국이 별로 없다.
진짜.
쟤 한번 내려와서 발자국 한번 찍어볼래?
발자국 한번 찍어줘.
찍어봐. 베리 일로!
<laughs> 끝.
안아줘?